네, 저는 평강의교회 청년 강소희입니다. 먼저 오늘 목사님께서 진행해주신 즐거운, 어떻게 보면 레크레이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왔는데 말씀과 또 교훈이 담긴 귀한 시간 함께 보내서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초등부 교사, 그리고 저는 익투스 worship 선교단이라는 worship팀 또 지금 담당 선생님이고요. 또 제이지라는 이름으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 찬양 사역자로 지금 몸 찬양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걸 보면서 되게 느꼈던 게, 제가 이제 지금 올해 스물일곱이 됐거든요. 근데 저도 하나님 앞에서 참다운 비전과 말씀에 대해서 엎드려진 지는 지금 한 삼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저도 아직 새내기예요. 근데 오늘 학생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같은 이런 말씀들을 나눴을 때 제 자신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너무 귀한 시간이었고요. 그리고 제가 가르치고 있는, 또 제가 소속된 팀의 아이들에게 이거를 권해주고 싶다, 그리고 정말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끊이지가 않았어요. 사실 개인적으로 목사님께 연락드려서 뭐 이런 장을 마련해볼까 정말 그 생각도 할 정도로, 왜냐면 제가 가르치는 제자들이나 또 친구들 애들 보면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꿈이나 비전 부분이 많이 부족한 것 같거든요. 저도 그랬고요. 그래서 너무 귀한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또 이렇게 많은 자리에서 함께 나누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